하루가 또 저물었습니다. 이제는 어두운 방 안에서 조용히 누워 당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. 오늘도 수고했다고. 그리고 내일은 더 나를 사랑하겠다고. 지금 이 나이는 무언가를 포기해야 할 나이가 아니라 비로소 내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시기입니다. 세상을 향해 달려왔던 시간은 지나고 이제는 나 자신을 향해 걸어갈 시간입니다. 밤이 찾아오면 하루에 분주했던 기억들이 천천히 가라앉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조용한 어둠 속에서 생각합니다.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가? 오십 대가 넘으면 삶의 속도는 어느새 느려지기 시작합니다. 어떤 이들은 그것을 초조하게 느끼고 또 어떤 이들은 안도하며 받아들이지요. 하지만 진실은 단순합니다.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. 인생의 전반전은 해야 할 일을 위해 달려왔다면 후반전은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존재합니다. 지금까지는 가족을 위해, 생계를 위해, 책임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괜찮습니다. 밤이 깊어질수록 당신의 삶도 조금 더 깊어지길 바랍니다. 어젯밤 후회했던 일들을 생각해 봅니다. 말하지 말 걸 그랬던 말, 조금 더 기다려줄 걸 그랬던 순간, 그리고 너무 급하게 흘려보낸 하루. 그러나 후회는 과거의 그림자일 뿐 지금 이 순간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. 행복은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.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오늘도 나답게 살았다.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 해냈다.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위로할 것입니다. 지금 이 밤이 그대를 감싸고 있듯이 삶이 무거울수록 우리는 내려놓아야 할 것이 많다는 뜻입니다. 오십 대 이후는 채우는 삶보다 비우는 삶이 더욱 빛나는 시간입니다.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는 기대를 내려놓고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도 내려놓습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며 조용히 묻습니다. 오늘 나는 무엇을 놓아주었는가? 때로는 말 한마디, 미련 하나, 걱정 하나를 조용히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내일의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. 당신은 가볍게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. 몸은 마음의 집입니다. 그리고 그 집을 가장 잘 돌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. 잠들기 전 가슴에 손을 얹고 조용히 호흡을 느껴보세요. 천천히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쉬고 당신의 몸은 오늘도 하루를 견뎌내고 당신의 마음은 오늘도 흔들림 속에서 중심을 잡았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조용히 누워있는 이 순간조차도 당신을 회복시키는 고요한 약이 됩니다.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. 하지만 나이 들어가며 진짜 필요한 사람과의 관계만 남겨야 합니다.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? 말없이 차를 마시는 친구, 내 마음을 읽는 배우자, 아무 말 없어도 따뜻한 자녀. 그들과 나누는 시간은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평화입니다. 관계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. 깊으면 됩니다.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셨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를 살았습니다. 오십 대 이후는 인생의 새로운 기회입니다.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을 시작해도 좋고 지금까지의 삶을 천천히 돌아보며 정리해도 좋습니다. 무언가에 몰두해 보세요. 그림, 글쓰기, 걷기, 사진, 정원 가꾸기. 무엇이든 좋습니다. 삶에 몰입이 생기면 그 순간이 곧 행복입니다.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 조용한 방안, 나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길에 있습니다. 나눔은 곧 풍요입니다. 물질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. 말 한마디, 웃음 하나, 진심 어린 손길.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는 것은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선물이 됩니다. 지금 이 밤 마음을 떠올려 보세요. 감사했던 사람, 미안했던 사람, 그리고 한참 동안 잊고 있었던 사람. 그 모두를 가만히 품으며 다음날 더 나은 내가 되기로 약속합니다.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지금을 더 사랑하겠다는 다짐입니다.
언젠가 나의 시간이 멈추더라도 나는 후회 없이 살아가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잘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내가 살아온 모든 날을 안아주고 내가 걸어갈 남은 날들을 응원합니다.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말해봅니다. 나는 오늘도 나답게 살았다. 나는 내 인생을 사랑한다. 내일도 나를 믿고 살아가겠다. 그리고 그 말은 당신을 더욱 따뜻하게 감쌀 것입니다.